오산시는 여성가족부가 실시한 이천십이 년 전국 기초자치단체 청소년 정책에 대한 정부 합동평가에서 전국 일 위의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지난 이십일 일 여성가족부 대회의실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. 청소년보호 중앙점검단에서 청소년 보호 서비스 분야의 청소년 유해업소 단속 실적과 청소년 복지센터 운영, 청소년 통합체계인 시스넷의 위기청소년 사례관리율 등을 지표로 산정해 전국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를 대상으로 평가한 결과 오산시가 전국 일 위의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. 학교폭력과 청소년 유해 환경이 없는 안전하고 행복한 오산시를 만들기 위해 유관기관과 범죄예방 오산지구 협의회 등 민관합동의 감시와 선도가 성과를 거뒀으며 지역사회가 청소년을 위해 관심과 열정으로 이끌어가고 정착돼가는 모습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